자, 그러면 어떤 코인을 대상으로 할 거냐 했을 때 어, 저는 시가총액 십 조 이상의 주요 화폐만 하겠다라고 생각을 듭니다. 왜냐하면 시가총액 주식도 마찬가지고요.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. 시가총액이 작으면 세력의 움직임이 있거든요. 세력이 어, 뭐 시가총액이 천억이다. 네. 주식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시가총액이 천억 이하면 거래를 하지 않거든요. 왜냐하면 이 시가총액이 십, 백, 천억이면 이거의 십분의 일, 즉 백억만 가지고도 이 주식을 마음대로 오르락 내리락 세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이 천억 시가총액의 모든 시장 갖고 있는 사람들이 그날 그날 거래를 움직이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이 천억 정도는 백억 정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충분히 있을 수 있어요. 그러면 이 백억만 가지고 그날 주가를 상한가, 하한가 쳐버릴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주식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이 천억 갖고는 장난칠 수 있는데 이게 조 단위가 되잖아요. 일조 이상 되잖아요. 그러면 천억 이상을 가지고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이 천억을 가지고 움직이는 게 가능한가? 되게 어렵거든요. 되게 어렵고 그 다음에 음, 이 정도 금액이 움직였다 그러면요. 기관이 이제 그 큰 손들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기관과 큰 손들이 가만히 안 있어요. 어, 어봐라. 이 정도로 움직여서 내가 더 큰 거 가지고 있는데 얘네들은 천억 가지고 있죠. 기관과 큰 손은 구천억 갖고 있어요. 개인, 개인 뭐 투자자들도 있겠지만 얘네들보다 더 큰 금액을 갖고 있습니다. 그러면 어봐라 하고 팔아버립니다. <laughs> 그러면 뚜루루 흘러내리죠. 그러면 이게 세력들은 망하는 겁니다. 예, 그래서 일조 이상 그 주식할 때는 어, 뭐 짧게는 단타는 오천억, 길게는 스윙 같은 경우는 일조 정도 보거든요. 일조 이상 가지고는 어, 장난할 수가 없습니다. 세력이 참여해서 가격을 움직일 수가 없거든요. 그런데 코인은 우리나라 게 아니잖아요. 글로벌한 겁니다. 글로벌. 그래서 비트코인은 벌써 이천이백조 원입니다. 이거 가격 움직일 수 있나요? 움직일 수 없죠. 세력이 움직일 수 없고. 그 다음에 가장 작은 뭐 그 체인링크 정도만 해도 십팔조 원이 돼요. 그래서 십 조 이상 코인 정도면 세력이 움직일 수가 없는 거의 어 거시경제 지표 또는 가장 큰 대장주인 비트코인을 좀 다들 대부분 다 따라갑니다. 네. 그래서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은 거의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이더리움 따라가고 대부분 코인들 다 따라가고 따라가지 않는 코인은 그 테더인 것 같아요. 테더하고 유에스디 코인, 요 두 개는 그 스테이블 코인이잖아요. 스테이블 코인은 통화 가치에 움직이기 때문에 요 두 애는 따라가지 않죠. 통화로 움직이기 때문에요. 비트코인이 요즘 이, 삼 일 전에 하락을 크게 맞았죠. 그러면서 그 잡코인들이 되게 최저가로 지금 다 떨어지고 있더라고요. 도지하고 테더하고 리플하고 들고 있었는데 테더하고 유에스디 코인은 따로 움직입니다. 이건 통화로 움직이기 때문에. 근데 대부분의 코인들은 비트코인 움직임과 거의 같이 비슷하게 따라가더라고요. 비트코인이 움직이고 나서 그 다음에 마치 그 쓰나미처럼 비트코인이 크게 한번 흔들리면 시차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시차가 이게 이렇게 줄줄이 사탕으로 하나씩 움직이는 것 같더라고요. 예, 그런 느낌. 대상은 이건데 근다에서 제가 다 하진 않고 일단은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는 두 가지를 경우에서 테더를 합니다. 훨씬 시가총액이 많잖아요. 네. 그래서 테더를 하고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제가 해보니까 너무 변동성이 크더라고요. 변동성이 너무 커서 이 박스권 긋기가 되게 어려운 코인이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은 꿀팁입니다. 꿀팁인데 한 서너 달 정도 해봤을 때 가장 효율이 좋은 코인이 리플하고 솔라나하고 도지입니다. 특히 도지 같은 경우에는 넘버원이라고 제가 해주고 싶고, 도지가 가장 횡보장에 맞는, 그 다음에 가격 변동폭도 되게 준수하고 좋아요. 해보니까 코인마다 다 특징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등은 리플, 세 번째는 솔라나 하고요. 나머지는 되게 이제 비트코인이 따라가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는 그냥 참고로 해도 되고요. 저, 제 같은 경우에는 그냥 꿀팁인데 평생 그냥 이 세 가지 코인만 해도 되겠다. 플러스 일은 테더. 세 개만 해도 되겠다 생각이 듭니다. 어, 알게 된 인사이트는 이겁니다. 평생 이 세 개만 해도 되겠다. 그리고 이 테더 같은 경우에는 가격 차이가 이상하게 크지가 않아요. 굉장히 작은 폭으로 미세하게 움직입니다. 그래서 한 그 구간 단위 차수를 십만 원 정도만 넣어갖고는 그 간에 기별이 안 와요. 한 이백 원 정도 왔다 갔다 했는데 십만 원 넣으면 이백 원 정도 왔다 갔다 따게 돼요. 그렇게 해서 너무 이렇게 진폭이 작으니까. 그래서 테더 같은 경우는 좀 비중이 크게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한 차수에 적어도 오십만 원 이상은 촘촘하게 들어가야 돼서 이게 좀 어려워요. 실제 해보니까. 물론 테더 갖고 잃지 않습니다. 테더 정말 좋고 안정적이고 절대 망하지 않는 코인인데 이 진짜 이게 미세한 변동폭 때문에 차수를 좀 금액을 십만 원 갖고는 안 돼요. 십만 원 갖고는 미세하고요. 리플 도지 같은 경우는 십만 원 정도씩 넣으면 한 천 원 정도씩 얻습니다. 그러니까 십만 원, 이십만 원 정도 하면 천 원씩 정도 돼요. 되게 좋아요. 그러니까 어, 이 비중이 클 때는 이거는 테더는 망하지 않는 코인이잖아요. 사실 굉장히 안정적이고 지금 테더 들어가기 참 좋았습니다. 테더 제가 차트 보여드릴게요. 지금 테더 들어가기 좋은데 근데 충분히 저희가 처음부터 모험하시면 안 되니까 충분히 비중을 가지고 딱 들어가면은 되겠다. 근데 한 비중에 적어도 한 차수에 한 삼십만 원에서 백만 원 사이로 놓아야 적어도 한 오십만 원 정도 놓아야지 의미 있는 좀 성과가 오는데 이건 달라요. 이 세 개는 세 개는 어, 한 차수에 처음부터 이제 하시면 안 되고 한 차수에 한 십만 원 이상만 넣어도 좀 이렇게 천 원 이상씩 막 터집니다. 되게 쏠쏠해요. 그래서 변동성이나 근데 이 두 개는 너무 변동성이 커요. 그래서 금액을 많이 넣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변동성이 촘촘하게 해야 되잖아요. 가끔 변동이 움직이니까 예, 이렇게 박스권 이렇게 그어놓으면 내려갔다 올 거 아니에요. 올라갔다 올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안 되잖아요. 이게 촘촘하게 그어야 되니까. 예. 물론 이렇게 변동성이 크니까 이렇게 하면 되지 않느냐는데 이렇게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<laughs> 예상하는 그 변동평을 변동폭을 넘어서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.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이제까지는 좀 안 좋았잖아요. 그 비트코인하고 디커플링 되면서 이더리움에 대한 약간의 시들함이 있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스테이블 코인 되면서 공식화되면서 이더리움 그 플랫폼에서 사용하는 그 스테이블 코인들이 몇 개 있잖아요. 그러면서 같이 오르는 겁니다. 사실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. 그래서 이더리움도 괜찮다 지금. 네. 그런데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은 워낙 변동성이 커서 박스권을 긋기가 되게 어렵다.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꿀팁은 평생 이 세 개만 갖고 놀아도 되겠다. 결론입니다. 특히 도지는 좋다. 그래서 실제 그 매매한 것을 제가 보면은 자, 이 그리드봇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돌리고 있는데 일 번은 제가 그 테스트하면서 계속 돼가지고 빗썸 리플인데 제가 돌린 지 얼마 안 돼요. 그리드봇을 업그레이드 하면서 한번 이게 디비가 삭제가 됐어요. 그런데도 지금 얼마죠? 이십일 일이니까 지금 이틀밖에 안 됐죠. 이틀밖에 안 됐고 제가 이번에는 비중을 좀 세게 들어갔습니다. 원래 전에는 만 원씩 들어갔거든요. 그런데 이제는 확신이 생겼어요. 저도. 근데 여러분 처음부터 하지 마시고 여러분은 한 만 원씩 한 이십구 구간 정도, 이십, 이삼십 구간 정도에서 만 원씩만 하셔도 충분합니다. 저는 이제 확신이 들었기 때문에 어, 박스권 긋는 거라든지 이런 거에 확신이 들었기 때문에 좀 비중 있게 들어갔어요. 오만 원씩. 그런데도 연수익률로 따지면 육십일 퍼센트니까 좋은 거죠. 그러니까 연수익률은 어떻게 계산했냐면 이 전체 투자 금액 있죠. 그러니까 오만 원씩 이십오 구간이죠. 예, 이십오 구간. 네. 오만 원씩 이십오 구간에 그 다음에 팔월 이십일일부터 현재 날짜까지 얻은 수익을 삼백육십오 일로 늘려서 연산한 겁니다. 그거 복리 아니고 달립니다. 그것도. 연수익률 육십일 퍼센트 괜찮죠? 저는 십 퍼센트만 돼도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 은행에 맡겨놓으시면 오 퍼센트밖에 안 되시잖아요. 그런데 저는 연수익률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만 돼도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 왜냐하면 은행에 맡겨놓은 것보다 따따블이잖아요. 그래서 연수익률 뭐 삼십 퍼센트 이상이다 그러면 thank you 거고요. 오십 퍼센트가 넘어갔다? 아, 되게 좋다. 저는 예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기간이 얼마 안 됐지만 이제 도지, 도지로 보겠습니다. 도지는 좀 건지 오래됐어요. 십일 일부터니까 지금은 십이, 십, 십삼 일 정도 됐네요. 팔십육 퍼센트입니다. 한때는 한 백 퍼센트 넘어갈 때도 있었어요. 그래서 지금 수익률은 팔십육 퍼센트 박스권 그어놨고요. 이 박스권에서 계속 놀고 있습니다. 박, 계속 놀고 있다는 게 딱 보면 십구 회에서 십오 회잖아요. 그러면 이게 이 숫자가 비슷하면 제일 좋은 거예요. 매수만 일어났다는 거, 매수만 일어나고 매도가 없다는 거는 쭉 그냥 곤두박질 했다는 거잖아요. 그렇죠. 네. 그런데 계속 횡보하면서 거의 비슷하게 박스권에서 움직였다. 그러잖아요. 이게 참 좋은 겁니다. 그래서 박스권 잘 그었다는 거죠. 하향 덮아, 상향 덮아 둘 다 안 좋습니다. 네. 그리고 수익률 이거 좋다. 그 다음에 이만 육천 원인데 지금 오만 원씩으로 약간 비중을 저는 높였다고 생각하는데, 나중에 정말 확신이 들고 능숙하게 된다면 어, 십만 원까지, 십만 원 이상은 조금 위험하다고 보고요. 그, 그 다른 코인에서 다른 타이밍으로 들어가는 다른 박스권에 하시는 게 좋고, 맥시멈이 한 코인에 박스, 한 코인의 박스권에 들어가는 맥시멈이 저는 십만 원으로 봅니다. 십만 원 보고 다른 거는 이제 다른 차수에 들어가셔야 돼요. 다른 박스권에 들어가셔야 돼요. 십만 원 이상은 안 됩니다. 위험합니다. 분산하셔야 돼요. 절대로. 십만 원 이상 들어가는 거는 제 경험상 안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팔십육 퍼센트 준수합니다. 괜찮죠? 그 다음에 거래 히스토리 지금 요 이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되거든요. 바로 여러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제가 계속 열어놨으니까 계속 확인하셨을 텐데 요 두 군데 들어오시면 뭐 지금 저는 라이브로 계속해서 오픈해놨고, 어때요? 한 번 움직일 때 천팔백 원씩 벌었습니다. 그럼 하루아침에 뭐 오천 원씩 벌려 있어요. 보니까 여기 보면은 이십삼 일에만 뭐 이게 사천 원 벌려 있고, 이십이 일에는 수수료를 뺀 총 수익에서 수수료를 뺀 겁니다. 빗썸은 영 점 영사 퍼센트니까요. 그걸 정확하게 계산해서 뺐습니다. 그러면, 그러면 물려있는 금액, 금액은 어떻게 하냐? 지금 차수가 네 차수 정도 십구에 샀고 십오에 팔았으니까 네 차수 지금 이십만 원 물려있는데 이거 어떻게 할 거냐? 이십만 원 물려있는 거. 그러면 이거 빼면 됩니다. 그러면 차이가 지금 사천 원밖에 안 되죠. 사천 원밖에 안 되죠. 그럼 사천 원 빼면 이만 이천 원 번 거죠. 예, 이만 이천 원 번 거잖아요. 여기 물려있는 거 빼더라도. 지금 청산을 다 하더라도 이만 이천 원 벌려있는 거잖아요. 그렇죠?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. 그래서 박스권만 잘 그으면, 예, 그 제일 중요한 게 박스권을 잘 긋고 그 다음에 충분한 경험을 쌓고 처음부터 막 금액 올리지 않습니다. 여러분 처음부터 그냥, 어, 마음 편하게 만 원씩 이십 차수나 삼십 차수 정도 그 정도에서 박스권 그어서 시작하시면 되고, 그 방법은 좀 다 알려드릴 겁니다. 실제로 실천해서요. 했더니 되더라. 그래서 박스권을 좀 잘 그었습니다. 그래서 이 그은 거에 대해서도 말, 말씀드릴게요. 좀 있으면 지금 계속해서 좀 박스권에서 오르는 추세죠. 상단 쪽에 있잖아요. 그래서 위로 상단, 어, 돌파를 하게 되면 그냥 이것은 매매는 이제 비활성화 시켜야 됩니다. 비활성화 시키고 그 다음에 여기는 청산을 해야 됩니다. 청산하고 다시 박스권이 만들어질 때를 기다려야 됩니다. 아시겠죠? 과거에 성공했던 경험으로 또 되겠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상단 돌파든 하단 돌파든 무조건 하단 돌파하면 다시 박스권이 만들어질 때를 기다리셔야 되는 거고, 상단 돌파하면 다 청산하는 겁니다. 그래서 비활성화 걸어놓고 그 다음에 그 실제로 저기 빗썸에 가서 전액 매도, 현재가로 매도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대상 코인은 제가 말씀을 드렸고, 제가 해보니까 딱 감이 오더라고요. 네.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보세요. 리플은 앞으로 오를 리만 있다고 그러잖아요. 네, 리플은 굉장히 좋습니다. 솔라나도 이더리움 같은 그 플랫폼 코인인데 솔라나에 대해서 좀만 더 공부해 보시면 이 솔라나가 되게 좋다 하실 거고, 도지코인은 밈코인에서 좀 관심 받았는데 어, 도지코인도 굉장히 좋은 코인입니다. 나름대로 시가총액도 높고 꾸준히 매수 매도가 잘 일어나고, 그렇기 때문에 흐름이 무조건 굉장히 박스권 흐름이 되게 좋은 코인입니다.
그 다음에 이게 그 허위 매물이다. 이거 다 밈코인 이거 장난질하는 거다. 근데 삼, 삼, 삼십사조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거 장난질에서 들어가 있을까요? 비트코인 요 들어가 있는데 장난질일까요? 아니죠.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잖아요. 그죠? 가치가 있다고. 누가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? 큰 손들이. 우리 같은 개미의 생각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. 큰 손이 어떻게 생각하느냐, 기관이 어떻게 생각하느냐, 그게 중요하잖아요. 예, 그분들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. 이게 그 그냥 금액이 아니잖아요. 이게 저보다 똑똑한 사람들이 훨씬 많잖아요. 그 사람들은 돈이 안 된다 생각하면 이미 빠집니다. 이미 빠져 있죠. 네. 그래서 어, 비트코인을 십 년 전, 십오 년 전에 발견했다면 네, 오백 배 돼 있을 텐데, 네. 지금도 늦지 않았다 생각합니다. 저희는.